그죠?
날씨 좋네요.
그죠? 사장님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밥 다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낱개로만 파는데 한 3,000?
나 깨라 아이고.
3,000원?
네.
그럼 하나 주세요. 작은 걸로.
감사합니다. 네.
청양고추 해도 맛이 안 나고.
아직 안 먹었어요. 예, 안 끊어도요. 이렇게 또 신경 쓰고 있더라고, 그게. 이거 믿음이 많지, 그래. 그래, 그렇다. 그래가지고, 첫째 집 아이고, 아직까지는, 이달까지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떡볶이.
예. 감사합니다.
아니 어떤 엄마가 여기.
그래고요. 예, 신경 안 쓰고. 떡볶이 할 때는.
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 있어요. 해요.
낱개로만 파는데 한 3,000?
나 깨라 아이고.
3,000원치 이렇게 살까요? 아니, 너무 작은가?
다 먹나? 아침 많이 해놨는데 오늘 고날 손님 왔는가 보다. 없네.
방금 먹자 떨어뜨려가지고 달라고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<laughs> 사장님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많이 했어요, 다른 데도 막. 오뎅 값이 많이 올랐는데 유튜브 손님 많이 오기 때문에 올리지 못하겠더라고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
여섯 개 밥 다 치워도 될 것 같은데.
네.
그럼 하나 주세요. 작은 걸로.
작은 걸로.
네.
네, 그 그 치킨집 어떤 환자분 있잖아요. 그 환자분한테 저 이번에 어디가 갔어요? 이렇게.
선배 섞어주고.
오뎅.
오뎅만.
몰라요. 안 지금 다 세트 가면 다 먹고. 엄마 나 비싸. 아, 이거는 카드. 응. 카드 있어요.
네. 아직 안 먹었어요. 네. 차 혼자 타고 와요. 예. 아니. 아, 그냥 택시. 오히려 편하더라고요. 뭐 혼자 오고 싶은 대로 오고. 그래도 또 신경 쓰이고 있더라고, 그게. <laughs> 예. 예. 맞아, 맞아, 그래요. <laughs> 예. 아, 그럼.
그냥 집에 와서 해주면 되지.
일곱 미들이 많지, 그래. 그래, 그렇다. 그래가지고, 첫째 집 월요일 또 구인사 간 보살 있거든. 그래, 전화했더만은, 아이고, 아직까지는, 이달까지는 참아야 되겠다면서, 알았다.